안녕하세요, 리럴입니다. 오늘은 첫 실시간에 켜봤어요. 퀴린 여빈 안녕. 맞불 안 받습니다. 천비씨 안녕. 저 지금 목감기 기운이 있어서 말 좀 적게 하고 액기만 만질게요. 어, 나 땡땡이 맞아. 언니 내 채널 아는구나. 근데 말투 좀 부드럽게 해줄 수 있을까? 응? 선배라니. 초등학교에 원래 그런 규칙 없어. 언니도 유튜브 하잖아. 저번에 어디 지나가는데 언니가 어떤 육 학년이랑 언니 채널 구성 얘기하던데? 그리고 지금 언니 채널 들어가보면 영상 완전 많잖아. 언니 엄청 성대하게 차려입으셨어요. 그쵸? 헐, 언니도 설마 가오 잡는 거야? 어머, 별꼴이야. 언니 또 가오 잡네? 그리고 언니랑 나랑 나이 차 엄청 많은 것도 아니야. 누가 보면 한 열 살 차이 나는 줄 알겠어요. <laughs> 아, 언니 이제 말빨 딸리는구나. <laughs> 헐, 언니 나한테 욕 쓰는 거야? 그거 캐페 학폭위에도 신고하고 부모님한테도 말씀드릴게. 언니가 예전에 나 때리고 나 뒷담한 것까지 합치면 꽤 될 거야. 언니 그럼 다음 주에 학폭위 상담실에서 보자. 잘 가. 괜찮아. 저 이제 실시간 끌게요.